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4년 7월 19일 금요일 오전 10시 43분입니다. 이번 주는 미국 나스닥이 2년여 만에 최고의 하락을 보여주었었죠. 맵을 보시면 엔비디아가 5%가량 빠졌고 마이크로소프트도 3% 넘게 하락, 구글도 4.3% 하락, 아마존 5.79% 하락, AMD 무려 14%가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웬만한 빅테크 기업들 모두 하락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가장 큰 이유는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 이후 거의 차기 대통령 트럼프가 될 거라고 확신이 드는 상황에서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미국 증시에 엄청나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만에 TSMC 실적이 너무 잘 나왔고 가이던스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최근 엄청난 하락을 기록한 반도체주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어제 발표한 중요 지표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측치인 22만 9천 건에 비해서 훨씬 많은 24만 3천 건이 나왔습니다. 미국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어 경기 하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페드워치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98.1%로 증가했고 9월에는 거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확실해 보입니다. 하지만 변수는 트럼프입니다. 대선 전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어제 발표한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예측치인 2.7보다 훨씬 증가한 13.9가 나왔고요. 미국 제조업 경기가 탄탄하며 연착륙 경로로 가고 있다는 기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지수만 상승했습니다. 다우지수가 2% 넘게 상승했고 나스닥은 2.92% 하락, S&P 1.13% 하락, 코스피는 2.09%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가는 최근 82달러에서 하락 추세로 바뀌었으며 현재 전주에 비해서 약간 하락한 80.66달러입니다. 하지만 환율은 지난주에 1376원이었는데 그에 비해서 상승했으며 현재 1385.99원입니다. 이번 주 TQQQ는 일주일 동안 무려 8%가 넘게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를 포함한 반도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하락했던 이유로 나스닥이 또한 하락한 영향입니다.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하락의 영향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의 큰 비중을 TQQQ 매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수량은 373개 추가했으며 원화로 4,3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총 수량은 6,591개입니다. 4,300만 원을 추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총 평가금은 6억 290만원으로 전주에 비해서 490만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원금은 4억 2,900만원이고 평가금 6억 7,200, 현재까지 수익금은 2억 4,300만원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번에 수량 크게 증가한 거 보이시죠? 이번 결정이 잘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미국 주식이 쭉 우상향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투자한 만큼 좋은 결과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수량을 모으냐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매도할 생각이 없는 상황에서 가격이나 수익률보다는 하루라도 빨리 수량을 모아서 나중에 은퇴나 돈이 필요한 시기에 천천히 매도해 나가면 되십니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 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